비트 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식 제네시스 G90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뒤쪽 트렁크 단순 교환, 뒤쪽 리어 패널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해 놓은 사 인승 차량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는 주행 상황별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유용한 옵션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등록 이천십구 년식 제네시스 G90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데요. 올해 십이월 사일까지 십이만 킬로미터 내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보증 수리를 받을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를 교부받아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외관 상태 깨끗하고요. 자, 그럼 고스트 도어 조수석 쪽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그럼 반대편 운전석도 부드럽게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뒤쪽 검정색이라 확실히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인 것 같은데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요. 안쪽으로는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침수차 시 성능량에서 백 퍼센트 법적 보증을 해드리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휠 타이어. 타이어는 교체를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충분히 남아 있는데요. 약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제가 복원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앞쪽, 앞쪽 타이어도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았습니다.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휠 스크래치는 제가 전체 복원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가서 시트 색상은 검정 색깔이고요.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크롬 파츠로 굉장히 멋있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메모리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요. 이 차는 헤드까지 이렇게 조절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있고요. 그다음 차선 이탈 방지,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만 이천칠백일 킬로미터입니다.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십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었지만 이제 핸들 까짐이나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데요. 아, 그리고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차량 키는 총 세 개가 있는데요. 스마트 키 두 개, 카드 키 하나, 총 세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이 부분도 반드시 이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위쪽으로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이 천장 재질도 럭셔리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깨끗하고요. 그다음 리어 후드 어디 까지거나 깨진 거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그럼 뒤쪽으로 가서 뒷좌석에 전동 사이드 커튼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원터치로 손쉽게 이렇게 햇빛 가림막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 쿼터 글라스까지. 뒷좌석 시트 컨디션 정말 깨끗한데요. 어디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깨끗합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해 놨기 때문에 사 인승으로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열 시트, 풀 오토 에어컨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올여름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 이 통풍 시트는 필수겠죠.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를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안쪽으로는 수납 공간, 이렇게 충전 단자까지 있습니다. 원터치 rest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한번 누르게 되면 엄청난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장거리 운행 시 조금 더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겠죠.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옆쪽에 자, 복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주 부드럽게 제자리로 돌아오는 모습입니다. 전 좌석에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리어 후드도 정말 깨끗합니다. 아, 뒷좌석 공간 정말 좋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등록 이천십구 년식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트렁크 단순 교환, 리어 패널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해 놓은 사 인승 차량입니다. 뒤쪽 교환 판금이 있어 시세 대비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하였는데요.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사천오백삼십만 원입니다. 조금이지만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어 정말 자신있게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